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연휴가 이제 다 끝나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기 위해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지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은아, 어서 들어오고 요한복음 17장 아진이부터 읽자.
요한복음 17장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말씀하셨다. 아버지, 때가 왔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하셔서 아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는 것입니다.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성하여 땅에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아버지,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리던 그 영광으로 나를 아버지 앞에서 영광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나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셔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6절부터.
그들은 본래 아버지의 사람들인데 아버지께서 그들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받아들였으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을 참으로 알았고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었습니다. 나는 그들을 위하여 빕니다. 나는 세상을 위하여 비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을 위하여 빕니다. 그들은 모두 아버지의 사람들입니다. 나의 것은 모두 아버지의 것이고 아버지의 것은 모두 나의 것입니다. 나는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으나 그들은 세상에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다만 멸망의 자식만 잃은 것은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아버지께로 갑니다. 내가 세상에서 이것을 아뢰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속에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는데 세상은 그들을 미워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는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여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비는 것은 그들은 세상에서 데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악한 자에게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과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들도 진리로 거룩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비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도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창세 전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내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는 아버지를 알았으며 이 사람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안 돼요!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laughs>
하는 것입니다.
네, 아멘. 선생님 들어오셨어?
뭐라고? 내 핸드폰 봐봐. 아니. 네, 됐어요.
누가 방문했어?
아, 선생님이요.
이제 해결됐어?
네.
그래, 잘 읽었어요. 우리 요한복음 17장 말씀 한번 쭉, 빠른 시간에, 하은아, 요한복음 17장이니까 빠른 시간에 한번 쭉 읽어보면서 우리 또 좋은 말씀들 한 구절씩 한번 찾아보자. 오늘은 시간 짧게 줄게. 우리 아진이부터 혹시 좋았거나 궁금한 말씀 한번 나눠볼까?
저는 아니다. 4절이 좋았던 것 같아요.
4절 한번 읽어볼까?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기신 일을 완성하여 땅에서 아버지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여졌어? 아진이한테는?
뭔가 사람들이 이제 육지에 땅에 태어난 이유가 뭔가 다 있는 것 같은데, 네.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느낀 게, 저는 아직 하나님께서 제게 맡긴 일이 뭔지 잘 모르겠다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오, 그래? 전사님은 그렇게 깊게 생각을 못 했었는데, 그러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실 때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오셨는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맡기신 일, 예수님은 그 일이 뭔지를 알고 계셨다는 거잖아. 그치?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따 함께 같이 나눠보자. 우리 은진이 어떤 말씀 좋았을까?
아, 저는 아직 고르고 있고 은정이는 골랐어요.
은정이부터 할까?
<clears throat> 저는
24?
24절이랑 26절이요.
한번 읽어볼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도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창세전부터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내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26절도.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은정이한테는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됐어?
제가 계속 교회에 나오고 이러는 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이렇게 불러주신 것 같아서 저도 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주고 싶어서. 네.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로 느끼겠지만 전도사님하고 이전 부장, 그 부장 선생님이 가만히 보면은 은진이하고 은정이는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뭐라고 하지? 은진이하고 은정이 주변에는 항상 사람이 이렇게 모여드는 것을 보게 되거든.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되게 큰 은총이야, 은총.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야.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데, 그냥 사람들이 은진이나 은정이 곁에 이렇게 머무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야. 근데 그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냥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냥 하느냐, 아니면 그게 아니고 은진이나 은정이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이끄는데, 그래서 지혜도 그렇고 어쨌든 친구들을 그렇게 교회에 데려오려고 노력을 하잖아. 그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나 은총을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사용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치? 그래서 이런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말씀처럼. 우리 은진이 한번 나눠줄까? 찾았니? 오늘은 패스?
아니, 찾았어요.
몇 절?
21절이랑 7절이랑 26절이요.
그래? 7절부터 쭉 해봐.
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음,
근데 저는 약간 이 말씀이랑 상황은 다르지만요. 저는 요즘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이나 그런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같은 게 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는 걸 느끼고 있어서 말씀 상황과는 다르지만 뭔가 기억에 남았고요.
음, 음,
그리고 21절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인데 저는 요즘에 되게 하나님이 제 안에 있다, 아니 계신다는 거를 잘 느끼고 있어서 제가 오늘도 경험을 했지만요.
음,
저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거의 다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하나님이 있다고 확신을 하게 된 계기가 많았어요.
음, 음.
사실 오늘 엄마가 조금 아팠거든요.
아,
근데 막 저희가 막 기도하고 찬양 틀고 난리치니까 엄마가 다시 괜찮아지고 응급실 도착하기까지. 아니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걸 많이 느껴서 제가 경험했던 거를 약간 진짜 세상 사람들한테 말해서 좀 믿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음, 음,
이게 딱 그 말씀이랑 맞아서 그랬고요. 그리고 26절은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인데 저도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이름과 말씀을 좀 알리고 싶어서요. 네, 끝이.
음, 어, 아주 좋았어. 너무 귀한 게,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 보면은, 연예인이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도 신앙이 참 좋은 사람들이 있어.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 있고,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드러내놓고도 그렇게 하고 항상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도 있어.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이 참 크리스찬으로서 신실하게 사는구나 모범이 보일 때도 있지. 그리고 특히 주위 사람들도. 그래서 은진이, 은정이, 아진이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님이 주신 그게 다 은혜나 이런 것들 그리고 재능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사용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잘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기쁜 것 같아. 그리고 그때도 말했지만 말씀을 꾸준히 이렇게 하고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진이도 그렇고 은진이, 은정이도 그렇고 신앙이 이제 조금씩 진짜 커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 보여지는 것 같아. 그래서 자기 스스로도 그걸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이 누구냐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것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는 그 사람을 가장 기뻐하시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그 믿음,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생활하려고 했던 그 믿음 잊어버리지 말고 꼭 내일도 그렇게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혹시 또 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는 사람 있어요? 없으면 전도사님 기도하고 끝낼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누리던 그 영광으로 나를 아버지 앞에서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을 하나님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고는 결코 말씀을 읽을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 귀한 친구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내일 하루도 새로 시작하는 한 주간 삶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예수님께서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낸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말과 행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선생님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